안녕하세요. 난나입니다. 이제 곧 새해가 밝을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대로 그냥 새해를 맞이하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연말 프로젝트로 3일 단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몸무게 쟀을 때 62kg가 나왔거든요. 이제 3kg만 빼면 앞자리가 바뀌어 있습니다. 아, 진짜 할 수 있겠지? 넌 할 수 있어. 해야지. 해내야지. 견뎌. 이겨내는 거야, 그냥. 3, 2, 1, 0! 꽉! 시작이다! <laughs> 자, 단식이 시작됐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뭐 3시부터 단식을 한 상태긴 한데, 뭐 일단 4시로 갈게요. <laughs> 제가 과연 72시간 단식을 무사히 종료할 수 있을지, 그리고 72시간 동안 무슨 일이 생길지 가봅시다. 화이팅! 피곤해. 일찍 자고 늦게 일어날래. 시간 빨리 가게. <laughs> 안녕. 좋은 아침. 가자. 아, 아 뜨거워! 아. 선크림 발라주고. 귀찮아, 귀찮아. 안 귀찮은 적이 있었나? 끝. 오늘은 어제 아침하고 몸무게가 똑같아요. 어제 뭐 점심을 먹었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상관없고, 내일 아침부터 이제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하다가 늦어버렸어요. 잠바를 입고 빨리 나갈게요. <laughs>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카드를 안 가지고 와서 모르는 사람한테 현금 받아서 썼어요. 도와주신 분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퇴근입니다. 현재 29시간이 지났네요. <laughs> 사람들이 음식 시켜서 먹는 걸 보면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시선이 계속 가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도 아직 양호하다는 거. 와우! 아니, 어제 바로 잠들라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유튜브 보기 시작해서 먹방을 엄청 보고 잤어요. 아, 먹고 싶다. 근데 진짜 신기하게도 아직도 지금도 배가 안 고파요. 지금 43시간 지났거든요? 반하고 더 지났어요. 근데 배가 안 고파. 출근했다가 퇴근할 때 걸어서 퇴근할 거예요. 어차피 일찍 집에 와봤자 밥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시간 앞 얼른 가라. 그래서 그냥 걸어서 집으로 좀 늦게. 오늘은 카드 꼭 챙겨라. <laughs> 오늘 완전 눈사람이다. 여기가 가을에 오면 진짜 이뻐요. 지금도 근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 되게 런닝하러 오는 사람 많은데 몸이 가볍다. 걸어서 집에 도착했고요. 지금 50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20시간 남았거든요. 배가 근데 별로 안 고파. 잠깐씩 고프다가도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오늘 밤만 견디고 내일 출근했다가 퇴근해서 바로 보식. 이게 3일 단식이 끝나도 바로 내가 먹고 싶은 걸 먹는 게 아니라 보식을 해줘야 하니까 이게 좀 짜증이 나네요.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위가 망가지겠죠? 좀 소화가 안 되고 있을 텐데 갑자기 막 치킨, 막 피자, 막 파스타. <gasps> 파스타 맛있겠다. 근데 진짜로 정신이 뭔가 더 또렷해진 것 같아요. 뭔가 첫째 날보다 더 생기 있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살도 그리고 뭔가 붓기가 좀 많이 빠진 것 같죠? 에? <laughs> 진짜 신종 다이어트법. 걸어오면서 요즘 겨울이니까 또 길거리 음식이 너무 많잖아요. 냄새가 나요. 숨을 쉬다가 냄새가 콱 걸려. 그러면 있는 힘껏 들이마셔요. 아, 잘 먹었다. 냄새로 식사 끝난 거야. 냄새를 참는 것보다 저는 냄새를 맡는 게 더 좋은 게, 냄새보다 맛있는 음식은 없어요. 냄새보다 맛있는 음식은 없어. 그냥 냄새 맡어. 냄새 맡는 게 더 행복해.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물 많이 먹어줄게요. 배가 안 고팠는데 왜 갑자기 배가 고파지지? 갑자기 막 뭐가 먹고 싶다. 아까 파스타 막 햄버거 말해서 그런가 봐. 아잉. 아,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 화장실하고 몸무게 재러 잠깐 갔다 왔거든요. 와, 몸에 힘이 없네. 일찍 일어난 김에 걸어서 갈까 했는데 그러지 못하겠군. 그래도 오늘이면 밥을 먹습니다. 단식이 얼마나 남았냐면 <laughs> 3시간도 안 남았어요. 3시간도. Wow, wow, wow. 배는 계속 꼬르륵 꼬르륵 <laughs> 그러는데 뭐 나는 그렇게 막 배고프진 않고, 근데 또 먹고 싶은 건 또 많고. 이제 보식 기간이 제일 문제겠죠? 원래는 보식 기간을 단식의 3배의 날로 잡아야 된다고 해서 제가 3일 단식이잖아요. 그러면 9일을 보식 기간을 가져줘야 되는데 크리스마스 딱 전까지만 해서 보식 가질 거고, 그럼 아마 3일? 3일, 4일 될 거예요. 근데 또 일 나가서 거기서 주시는 밥을, 아! 저 보식해야 돼요. That's no no. <laughs> 이럴 순 없잖아. <laughs> 그래서 주시는 밥 먹는데 뭐 건강한 걸로 맨날 챙겨주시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아무튼 곧 끝나요. 콧구멍 확장됐어. 곧 끝나. 지금 단식 풀리기 1시간 남았거든요. 근데 그거 알죠? 다가올수록 더 못 참겠는 거. 그래도 잘 참아볼게요.
보식을 바로 야채탕을 먹어줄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집에서 나뒹구는 당근하고 알배추 넣어주고 양파도 조금만, 양배추 싹 다 넣어. 소금 후추 간도 조금. 끓으렴 끓으렴. 국물부터. 당근 단맛이 국물에 다 배겨 있어요. 아 뜨거워. 달아. 좀 맛없는데? 당근에서 화장품 맛 나. 맛있다. 아, 당근이 아직도 3개가 남았어? 변식은 안 돼. 먹어. 국물에 당근 단맛이 다 들어가서 당근이 맛없나 보다. 잘 먹었습니다. 배부르다. 좋아. 요즘 못 챙겨 먹고 있던 약 먹어줄게요. 단식할 때 영양제 뭐 가능하다, 뭐 안 된다 너무 말이 달라가지고 그냥 다 안 먹었어요. 오메가3하고 밀크시슬하고 비오틴. 물 들어가니까 더 배불러. 아, 전 빼고 싶어. 주사위야 뭐야? 북두칠성이 있어요. <laughs> 얼굴에 북두칠성 있는 사람 보셨어요? 바로 저예요. 헤헤. <laughs> 좋은 아침. 어제 야채탕으로 식이섬유 줬으니까 오늘은 단백질을 넣어줄까요? 그리고 나트륨도 필요한 게 원래 단식하면서 소금물을 좀 먹어주라 했는데 그거를 제가 끝나고 알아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나트륨하고 단백질이 좀 되는 음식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탄수화물은 조금씩 늘려가래요.
똥신 온다. 일어나자마자. 헤헤헤. 잘 먹겠습니다. 제가 밥이랑 깍두기 그런 거 빼고 고기를 추가하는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했더니 고기가 완전 맛있다. 어머, 어머 세상에, 왜 이렇게 부드러워? 아, 궁금한 게 이런 탕에 들어있는 대추 다들 드세요? 전 맨날 안 먹었거든요? 안 먹을게요. 네. 오늘은 계란 쪄서 참치랑 양배추 넣어서 같이 섞어서 먹어줄 거예요. 계란 넣어주고 10분 삶아줄게요. 계란 삶는 동안 양배추랑 당근 볶아줄게요. 참치도 기름기 좀 빼주고. 자, 이제 계란을 까줍시다. 오, 오, 완전 잘 까져. 아, 노른자 상태 딱 좋다. 막을게. 오케이, 오케이. 마요네즈랑 머스타드. 헐, 대박! 미친, 완전 맛있어. 머스타드 킥이다. 와. 어떡해, 반 나눠 먹어, 다 먹어. 아휴, 그래, 앞자리 바꿔야지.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는 내일 먹어줘야지. 너무 적은데? 김을 같이 먹어야겠어. 이거를 올려서 이 소스를 요만큼 해서 아, 괜히 소분했나? 다 먹을 걸 그랬나? 아니야. 참아, 참아. 내일 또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 어따 시원해. 좋구먼. 그리고 이것도 하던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아, 개 아파. 안 할래. 아파 못해. 아, 그만할래. 네. 오늘은 출근해서 먹어줄 카레를 만들어줄 건데요. 두유로 넣어서 만들어줄 거예요. 처음 만들어보고요. 맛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도전! 다진 마늘. 사실 냉털이에요. <laughs> 브로콜리. 마지막으로 닭가슴살을 넣어주겠습니다요. 헐, 지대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지금 카레를 먹었더니 식곤증이 오는 것 같아서 애사비 마시고 스쿼트 50개만 해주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4일차와 5일차는 제가 음식점 출근을 해서 점심으로 4일차는 팥죽과 사장님표 수제 백김치 만두 먹어줬고요. 5일차에는 도토리묵 먹어줬습니다. 저녁은 동일하게 쉐이크만 먹었고요. 다음날 아침에 몸무게를 재보니까 61kg로 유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식 3일과 보식 5일, 총 8일 동안 2kg 감량에 성공했고요. 앞자리를 바꾸지 못한 건 아쉽지만 이 정도로 전 만족하렵니다. 단식을 하면서 몸이 가벼워지고 또 정신도 맑아지는 장점들을 이제 알게 돼서 분기마다 단식을 한 번씩 해줄 생각입니다. 다음에는 단식원을 한번 가볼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